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운아TV입니다.
우리는 아TV입니다.
저희는
남매가 운영하는 채널이고요.
맞아요.
운찬의 운, 아란의 알을 따서 운아TV가 된 겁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아누TV는 너무 웃겨.
이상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운찬이부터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저는 K-팝을 좋아하고요. K-팝 엄청 좋아해요. 저는 그 다음에 달리기가 빠르고요. 축구 체력 엄청 좋고요. 그 다음에 춤을 잘 추는 한식을 조금 하고요.
축구를 아주 잘해요.
전 O형이에요. 전 정운찬. 알겠죠?
안녕하세요. 전 운아TV의 아란입니다. 자, 저의 혈액형 A형이고요. 저는 1, 2, 3, 1, 2, 3, 4학년 모두 다 개주를 했어요.
학년이에요.
1학년, 은찬이 1학년, 저는 4학년 개주를 했고요. 우리는
응.
운동을 엄청 잘해요.
맞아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과 좋은 영상이 많이 올라갈 테니까 구독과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안녕.
그러면 지금까지 안녕!
안녕. 운아TV였습니다.
안녕!